서울 성북구의 한 상가 건물. 외관은 번듯하지만 1층을 제외한 대부분의 점포는 임대문의 안내문이 붙어 있다. 그중 3층 구석의 작은 점포는 올해 70세인 박정자 씨의 것이다. 그는 5년 전 노후 대비를 위해 평생 모은 돈과 전세 보증금을 빼 분양 상가를 샀다. 분양 당시 홍보 브로셔에는 유동인구 많고 수익률 보장이라는 문구가 큼지막하게 적혀 있었다. 그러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임대인을 구하지 못했다. 처음엔 금방 들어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벌써 5년이네요. 이자의 관리비만 매달 200만 원 가까이 나가요. 거기에 연말엔 재산세까지 나오면 정말 숨이 막혀요. 박 씨는 매달 약 200만 원의 대출 이자와 관리비를 내고 있다. 여기에 연 1회 부과되는 재산세 수십만 원도 부담이다. 상가에서 수익은커녕 지출만 눈덩이처럼 불어나며 생활 전반에 큰 부담이 되고 있다. 부동산으로 노후를 대비하던 세대에게 빈 상가는 곧 빈 지갑이 되어버렸다. 분양 상가에 더 투자 아니라 함정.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2024년 기준 서울 지역 1층 상가 공실률은 25.8%로 4곳 중 한 곳 이상이 비어있다. 특히 중소형 신축 상가는 입점률이 더 낮아지는 경향을 보인다. 전국 평균 공실률도 20%를 웃도는 수준이며 수도권 외곽과 지방 소도시는 이보다 더 높은 경우도 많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분양 당시에는 고정 수익, 배후 수요 풍부 등 과장된 문구가 흔하게 사용된다. 특히 고령층의 피해가 심각하다. 부동산은 비교적 안정적인 자산이라는 인식과 노후 대비라는 말에 이끌려 상가를 매입했지만 현실은 냉혹하다. 연금이나 일자리 없이 상가 수익에 의존해야 하는 이들에게 공실은 생존의 위협이다. 속았어도 책임은 나법적 구제는 사실상 불가능. 더 큰 문제는 이러한 피해를 입었음에도 법적인 구제를 받기 어렵다는 점이다. 분양 과정에서 유동인구 수치 조작이나 허위 수익률 등의 과장 광고가 있었더라도 실제 법정에서 이를 입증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또한 다수의 분양 계약서는 모든 책임을 구매자에게 넘기고 있어 손해를 입어도 환급이나 취소는커녕 되팔기조차 어렵다. 상가 전문 변호사 이준영 씨는 상가 분양 시장은 주택과 달리 보호장치가 거의 없다며 소송을 제기해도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고 고령층에게는 시간과 비용 모두 부담이 크다고 지적했다. 중개사 A씨 역시 거래가 안 되는 상가는 팔려고 내놔도 연락조차 안 온다. 사실상 깡통 자산이라고 말했다. 정책적 개입 시급 고령층 대상 부동산 교육과 상담 시스템 절실. 전문가들은 고령층의 피해를 줄이기 위한 사전 교육 및 상담 시스템 구축이 시급하다고 입을 모은다. 특히 고위험 투자 성격이 강한 상가 분양 상품에 대한 정보 부족이 문제라는 지적이다.
한국도시연구소 윤미선 박사는 노인들이 상가 분양을 노후 보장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다며 분양 구조나 수익 구조, 공실 가능성에 대해 사전에 충분히 안내받지 못하고 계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밝혔다. 이에 따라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구체적 방안을 제시한다. 지자체 및 주민센터 중심의 부동산 리터러시 교육, 노년층을 위한 기초 자산관리 교육 프로그램을 지역 평생학습관이나 복지관 등에서 정기 운영. 상가 오피스텔 임대 수익형 상품의 위험성, 수익 구조, 공실률 등을 설명. 상가 투자 경고 등 제도 도입. 일정 수준 이상의 공실률이나 위험성이 확인된 상가 분양 시 투자자에게 리스크 경고 의무화를 추진. 무료 부동산 사전 상담 창구 개설. 계약 전에 공인중개사, 변호사, 도시계획 전문가와 연결되는 전화 온라인 상담 창구 운영. 특히 65세 이상 노인층을 대상으로 10일 상담 예약제를 도입해 피해 예방. 홍보자료 규제 강화 및 검증 시스템. 분양 브로셔, 온라인 광고 등에 표기되는 수익률, 유동인구 수치는 사전 검증된 수치만 사용 가능하게 법제화. 위반 시 제재. 윤 박사는 이제는 개인의 책임만을 묻는 시대가 아니다. 특히 고령자들의 자산 손실은 복지로 이어지기 때문에 사회 전체의 리스크로 봐야 한다고 덧붙였다. 박정자 씨는 요즘도 매일 아침 자신의 상가를 들러 먼지만 쌓인 유리문을 닦는다. 언젠가 임대 문의 전화가 오기를 바라며 아무도 안 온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매일 청소는 하게 돼요. 그래야 나라도 안 무너질 것 같거든요.